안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미적분 수업 시작해보죠.
네, 그럼 저희 기하는 이제 안 해요?
아니 너는 니네도 기하도 따로 해줘야지. <laughs> 시험들 되면 지겹다, 그지?
그럼 이제 토요일 날 스투만 둘 다 해요.
수투. 자, 시작해볼까? 일단은 뭐야? 수열의 극한입니까? 극한이라는 건 뭘까? 어떤 수를 엄청 키워보는 거야. 이해가니? 그래서 어떤 수열 AN이 있어. 등차 수열이래. 초항이 3이고 공차가 4인 수열이 있어요. 요 n이 원래 1부터 2, 3 이렇게 가는 건데 되게 많이 커지면 얼마가 될까요? 를 생각해 보는 거죠. 이해갑니까? 자, 그래서 화살표를 썼어요. 무한히 커진다. 메비우스의 띠거든. n이 무한히 커질 때 an은 어떻게 될까요? 무한히 커집니까? 왜? 숫자가 계속 다시 늘어나니까 계속 커지는 거 아니냐? 뿅뿅뿅뿅뿅뿅. 그래 안 그래? 자, 이거는 상태입니다. 커지고 있어요. 얼마가 아니에요. 아주 큰 수가 아주 큰 수예요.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계속 커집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애가 있겠고, 어떤 수열 bn을 한번 볼까요? 3분의 2의 n제곱이야. N이 1, 2, 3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수열의 변수는 n이죠. 변수가 누군지 알아야 됩니다. 수열의 변수가 n이죠. 그래서 n이 무한히 커지면 bn은 어떻게 되느냐? 잘 모르겠지. 그래서 해보는 거야. 원래 이게 추론인 거야. 실제로 해보는 게 3분의 2, 9분의 4, 27분의 8, 81분의 16. 점점 점점 분모도 커지고 분자도 커지는데 분모가 훨씬 더 크게 커지나요? 자, 그럼 분모가 커지면 분수는 작아져, 커져?
아,
작아지죠? 분자가 커지면
그죠.
분수는 어떻게 돼요?
그죠.
자, 다시 분자가 커지면, 분모가 커지면 분수는 작아져. 분자가 커지면 분수는 커지죠? 이해갑니까? 얘가 그러니까 분수를, 분모를 봤더니 얘는 분수를 커지게 만들고 있어. 얘는 분수를 줄임, 작아지게 만들고 있어. 이해가요? 반대되는 상황이잖아. 그래 안 그래? 누가 이길까 지금?
분모.
분자가 이길까 분모가 이길까?
분모.
분모가 커지는 게 훨씬 커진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점점점 가면 갈수록 어디에 가까워져요? 0에 가까워집니까? 이해 가세요? 그래서 0에 가까워집니다. 자, 여기 선생님 뭐로 썼죠? 화살표로 썼습니까? 그럼 0이 나온다는 얘기야? 아니면 0이 안 나온다는 얘기야?
엄마.
얘가 아무리 커져도 0이 되진 않죠? 얘가 그래서 뭐야? 목적지입니다. 이해가세요? 어떤 수열 CN을 한번 볼까요? 자, 좀 특이한 수열이야. 공비가 1인 수열 또는 공차가 0인 수열이에요. 이해 갔어요? n이 없어. n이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 CN은 그냥 계속 4인가? 그럼 이때는 CN은 4야. 여기 등호가 들었고 여기는 화살표가 들었어요. 다른 걸까 같은 걸까?
다음.
달라요. 얘는 목적지인데 얘는 실제로 그 값이 나오는 거니까 값이야. 이해 갔냐? 그래서 어떤 수열이 이렇게 무한히 커질 때, 0으로 갈 때 어떤 수가 나올 때도 있고 또 이런 애도 있습니다. dn이라고 할까요? dn이 마이너스 1의 n제곱이야. 그럼 n이 무한대로 가요. 그럼 dn은 어떻게 되지? 1 됐다 마일 됐다 1 됐다 마일 됐다 왔다 갔다 하지? 그래 안 그래? 이런 상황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무한히 커지거나 무한히 작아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하냐? 발산한다고 얘기해요. 단어입니다. 어떤 값에 대해 계속 가까워져 또는 어떠한 값이 계속 나와. 이때는 우리가 수열이 수렴한다고 얘기해요. 똑같은 값이 여러 개의 값이 계속 반복해서 나와. 하나라고 말할 수가 없어. 이럴 땐 우리가 뭐라고 해? 발산한다고 얘기하고 진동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세요.
여기까지 이해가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이해가니? 이거를 기호로 이렇게 씁니다. N이 무한히 커진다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기호로 써요. AN은 무한대. 두 번째 상황은 기호를 어떻게 쓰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0. 맞니? 세 번째 상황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은 4. 여기까지 이해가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dn은 발산. 이거는 뭐 기호가 없어. 진동할 때는 그냥 발산이라고 하고 가로치고 진동 이렇게 써줘요. 자, 여기 등호 등호냐? 등호일까? 좌우가 같나요? 얘는요? 같아요? 자, 얘에서 구별이 안 가. 목적지인지 값인지 구별할 수가 없어. 그걸 알려면 실제 수열을 알아. 이해 갔나? 자, 익숙치 않은 기호인가요? 니네는 극한했지? 함수의 극한. 그치? 본인들도 수투 한번 했대. 했다고 하지 않았어? 잠깐만. 자, 알아듣겠나요? 자, 극한 기호는 익숙하죠? limit 기호는. 근데 뭐 가물가물할 수도 있겠고. 정리됩니까? 이게 수열의 극한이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 단원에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무슨 수열이냐에 따라 발산하는지 수렴하는지, 수렴하면 어디에 수렴하는지를 아는 게 우리가 이 단원에서 해야 될 일이에요. 이해가니? 자, 그럼 수열의 극한을 수열에 따라서 나눠봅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있는데 an이 등차 수열일 때 단 공차가 0이 아닐 때는 항상 똑같은 값이 아무리 작은 값이라도 더해지거나 빼지는데, 그죠? 이해 갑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숫자가 계속 커지거나 계속 줄어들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등차 수열일 땐 발산해버릴까요? 이해가나? 자, AN이 등비수열일 때 단 R이 0이 아닐 때를 좀 봅시다. 아, 미안합니다. 선생님 자꾸 연락이 올 때가 있어가지고. 자, 발산. 미안합니다. 이때는 어떻게 되느냐? 아이씨, 바쁘네. 수렴과 발산이 상황에 따라 좀 달라져요. 상황에 따라 달라져. 그래서 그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어떨 때는 커지고 어떨 때는 줄어들고 어떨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할 거야. 이해갔니? 근데 1일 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1일 때. 공비가 1일 때는 그냥 계속 A1이 나오지. 공비가 1보다 커지면 어떻게 돼? 어쨌든 뭐 1.2라도 해도 A, 1.2A, 1.2 제곱 A 이렇게 커져버리냐? 그럼 발산해버리겠나? 이해가나요? 그죠? 1보다 좀 작아. 뭐 0.9였다고 쳐봐. 1보다는 작고 어디까지? 우선 0까지만 볼까요? 그럼 어떻게 돼? A1, 0.9A1, 0.81A1 이렇게 돼서 어떻게 돼? 숫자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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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고 있네. 어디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집니까? 이해갑니까? 자, 그러다가 R이 0이면 어떻게 돼요? 0이 계속 나오나요? 자, 그러다가 R이 0보다는 작고 마일 사이면 마이너스 0.9라고 생각해보자. A1 마이너스 0.9, 부호가 반대돼. 그치? 근데 플러스 8, 0.81 A. 그치? 마이너스 2, 0.25 얼마냐? 27이지? 0, 아닌데 0.9니까 뭐 어쨌든 그래 안 그래? 절대값 자체는 줄어들죠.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고 진동하는 것 같지만 그래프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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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서 0에 가까워집니까? 이해갔어? R이 마일이면 아까도 봤지만 A1과 마이너스 A1을 왔다 갔다. 이해가니? R이 마일보다 작으면 A1 마이너스 1.2 A1 뭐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 1.44 A1 마이너스 숫자는 커지고 부호는 왔다 갔다 하니까 발산해 버리게 되겠나? 자, 그래서 공비에 따라서 수렴과 발산이 나뉘는데,
쌤, 그럼 등차는 수렴 안 해요?
어?
등차는 수렴 안 해요?
무조건 발산이라니까.
작아질 수 있잖아요.
잠깐만, 미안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아이씨, 자꾸 연락이 급한 연락이라 조금. 자, 수렴하고 발산의 차이가 어디에 의해서? 공비에 의해서 차이였어. 그쵸? R이 1보다 클 때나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무한대로 갑니다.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선생님 그럼 진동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커지잖아, 절대값이. 이해가니? 이해가니? 그래 안 그래? 그래서 그냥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정확하게 얘기하면 부호가 왔다 갔다 하는, 부호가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부분이었는데, 그치? 어쩔 수가 없죠. 이해갑니까? 아니, 어쩔 수가 없다기보다는 편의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편의상으로. 아, 무한히 커진다. 어쨌든 값이 커지는 거니까. 이해가냐?
쌤, 근데 마이너스 1을 때는 어떤 수렴이에요?
마이너스 1일 때는 진동이었지. 아, 지금 수렴 발산인데 수렴에다 썼구나. 발산에다 써야 되는데. 발산. 이해 갔어요? 그래서 구별하는 이유가 뭐냐면 목적지가 달라. 얘네들은 커져 어쨌든. 이해가니? R이 마이너스 1이면 A1이나 마이너스 A1 사이를 진동할 거야. 등비수열 1번항 써줘야 되나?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수렴하는 상황이 언제였어? R이 1일 때 A1으로 수렴합니까? 자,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땐 0으로 수렴해요. 이해 가세요? 자, 이건 공비에 따라서 발산과 수렴이 구별되는 거고 이 결과를 아셔야 돼요. 그걸 써먹습니다, 우리가. 이해 갑니까? 하나 더 있습니다. 공비 말고 또 뭐가 있죠? 등비수열엔 두 가지 수가 있는데. 초항. 초항이 있나요? 원래 우리가 초항이 0인 경우는 수열이라고 볼 수가 없죠. 잘 안 보지 않나? 그게 그냥 0이 나오는 수열들이니까 볼 일이 없단 말이야. 근데 그걸 뭐로? 기호로 나타내버리면 그냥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뭐야? 무조건 수렴하는 수열이잖아. 맞습니까? 얘를 어디로 수렴해? 0으로 수렴하겠어? 자, 이해 갑니까? 여기서 목적지가 있고 방향이 있어요. 그죠? 아, 값이 있어요. 목적지하고 값은 구별해야 돼. 이거 목적지야 값이야? 값이야. 그냥 A1이 계속 나오는 거야. 얘는 목적지인 거야. 얘는 값인 거야. 따라와. 그래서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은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A1 곱하기 R의 n-1제곱일 땐 초항이 0이거나 절대값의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까? 자, 그래서 앞으로 A1 곱하기 R의 n-1제곱에 극한이 붙어 나와. 이해가니? 그럼 상황을 어떻게 나눠야 돼? 1번 초항이 0일 때. 이해갔어요? 2번 초항이 0이 아닐 때 또 나누는 거지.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이때인가요?
R이 1일 때 뭐냐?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냐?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의 극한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수열들이 뭐가 있어? 계차 수열도 있고 뭐가 있을까? 뭐 점화식으로 표현되는 수열들도 있고 막 이렇잖아. 그지? 근데 걔네들은 결국은 정리해보면 뭔가 등비 형태랑 뭐 빼거나 더하거나 하고 뭐 이런 형태로 바뀌어버리지. 맞나? 가장 기본적으로 정리하는 건 뭐야? 이런 상황들을 알아야 되겠지. 필기를 해놓고 그 다음 걸 넘어가 볼게요. 대표예제랑.